반갑습니다. 홍준석입니다. 제 자료는 이제 이거는 그냥 천천히 보시면 되고 오늘 이거를 펴고 들으시면 됩니다. 이 페이지 한번 펴보시겠어요? 한 장, 두 장 넘기면 거기 필기를 할 수 있는 면이 있어요. 그 빈칸 채우기로 하는 건데 은행에서 왜 우리 계약서 쓸 때 그 회색으로 돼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맞게 답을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보시면서 들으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설명회 리뷰하실 때 이걸로 보셔도 돼요. 아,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지라고 해서 이제 보시면 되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그 올해 뭐 커리큘럼에 대한 정보 이게 지금 시간이 뭐 제한돼 있기 때문에 이걸 다 일일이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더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다 받으셨나요? 아이고, 이게 저기 복도에 다 있습니다. 이거 꽤 많으니까 이거 받아가세요. 이거는 아이들 주는 게 아니고 이제 부모님들 보시는 거예요. 예, 이거 한자성어 이야기책. 그 스마트폰 보지 마시고 예, 요거 보시고 아이들 거는 다 있어요. 아이들 거는 이거랑 수능 어휘랑 그 손바닥 시조, 시조 같은 거 이제 갖고 다니면서 보면 좋으니까 예, 제가 아이들을 그 스마트폰 좀 안 보게끔 유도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사이즈가 많아요, 제 거가. 그래서 요 시리즈로 다 나갑니다. 자, 일단 올해 수능, 어쨌든 올해 수능은 리뷰를 해야 내년 수능이 보이니까 이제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지금 등급 컷이 이렇게 나왔어요. 1등급이 이제 언어 매체 85, 그 다음에 화법작문 89 나왔는데, 이 정도가 이제 거의 평가원이 가장 좋아하는 마지노선, 뭐 어려웠다고는 하지만, 예, 근데 보면 작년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작년은 91 정도 나왔단 말이에요. 이제 엄매 기준으로 보면, 평가원이 이 점수는 만족할락 말락한 점수예요. 90점 정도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이제 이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제 6월 보고 9월 보잖아요. 그렇겠죠. 이제 아이들이 6월 보고 9월 보겠죠. 그때 희한한 분위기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이 보면은 6월 달에 1컷이 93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9월 달에 89. 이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상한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국어는 혼자 해도 되겠다. 이런 분위기가 생기거든요. 그 희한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때 얘기를 해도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냥 뭐 인강으로 들을까? 갑자기 애들이 막 넘어가요. 그쪽으로. 예. 근데 6월달, 9월달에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수능이 이렇게 나온다 보장이 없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그게 가장 미스테리인데 그때 가면은 이상하게 6월, 9월달 대로 나오겠지라는 믿음이 생겨버려요. 예, 그러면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뭔가 이렇게 조장도 되겠죠. 아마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아마 그런 분위기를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여튼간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얘기를 해도 예, 그때 가면은 그게 희한해집니다, 분위기가. 그죠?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어떨 것 같느냐? 지금 이거 이렇게 국어 나왔다고 해서 막 저항이 있나요?
별장 없죠. 국어에서 변별되는구나. 뭐 다 이렇게 생각하지. 와, 이거 미쳤다 이러면 큰일 난다 막 이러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왜냐하면 다른 과목에서 지금 변별할 게 없으니까. 지금 상황으로서는. 그죠? 예, 국어는 이 정도 나와야 돼 라는 생각으로 나오고 있고, 화법 작문이랑 언어 매체랑 4점 정도 차이가 나죠. 그죠? 야, 그러면 이거 내가 뭘 선택해야 되느냐? 언매는 좀 어려운 게 맞네. 그러면 화법 작문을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그것도 그렇진 않습니다. 이제 화작도 오답률 70%짜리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난이도 때문에라기보다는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이득을 보내. 예를 들어서 표점 같은 경우를 본다면 만점을 맞는다면 표점 이게 훨씬 높죠. 그럼 거기서 이제 그 극복이 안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부를 할 거라면 이쪽도 괜찮고, 근데 난 이게 정말 너무 안 맞는다, 나랑 내 스타일이 너무 안 맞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고르고, 그러니까 난이도 때문에 고르는 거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이게 여기도 그렇게 쉽진 않아요. 이해되셨죠? 예, 89면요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예측을 했던 게 뭐냐면 9월 달에 언매가 너무 어렵게 나왔어요. 예, 그래서 그때도 벌어졌었거든요, 점수가. 예, 그래서 그것도 점수가 있나요? 이렇게 있구나. 이때도 4점이 났었는데, 그래서 예측을 했던 게 독서가 어렵게 나올 거다. 예, 그 예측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자꾸 요새 최근에 문학 얘기만 나오니까, 예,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자꾸 문학을 공부하는데 독서가 어렵게 나올 거라는 거 예측을 좀 했어야 된다. 이런 문제들. 참고로 이제 2024학년도가 불수능이라고 그랬죠. 그죠? 예, 그때랑 좀 비슷하죠, 양상이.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상황으로서는 항상 쉽다 어렵다의 기준은 뭐냐면 작년보다 쉽다 이거밖에 없어요. 맨날 그래요. 그러니까 올해는 다소 쉬웠다. 왜 쉬웠어? 라고 하면 작년보다. 그럼 이제 내년에도 이제 여기서 이제 만약에 1컷 87 정도 나오면 그것도 되게 어려운 시험인데 또 그러겠죠. 작년보단 쉬웠다. <laughs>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항상 작년 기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 2, 3년치만 봐도 느낌이 있는데 내년에도 요 정도 언저리가 될 거다. 85에서 90 사이가 될 거다. 그게 평가원이 가장 좋아하는 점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근데 변별이 돼요. 솔직히 말하면 100분이 들어가는 수시도 마찬가지고 결국에는 수능으로 갈리기 때문에 예, 요 정도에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정답률을 보면 이제 이것만 보시면 돼요. 지금 오답률이 뭐 77% 나오는데 다 독서죠. 이게 중요하죠. 다 독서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이제 내년에 수능을 잘 보려면 독서를 잡아야 된다. 이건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학이 최근보다 전보다 조금 어려워진 것 뿐이지 지금 뭐 독서가 쉬워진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항상 독서는 top 5 안에서는 거의 그렇다 이거고, 지금 뭐 언매 같은 경우는 이제 언어 매체 문제들이나 화작 보세요. 화작본 56%짜리 오답률 있고, 그렇죠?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작년이랑 비교를 해봐도 작년에도 다 독서.
이렇게 되고 오히려 작년이 더 쉬웠다고 하지만은 오답률 80%짜리가 있죠. 그죠? 올해 오답률 가장 높은 게 70%. 이렇게 돼 있는데 다르잖아요, 벌써. 그죠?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독서 부분을 잡지 않으면 예, 그 고득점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섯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 다 잡아야 1등급 무조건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독서 잡아야 된다. 아니, 문학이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저는 국문과 출신입니다. 예, 문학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예, 근데 문학만 어렵다는 인식이 아니라 독서를 못 잡으면 안 돼요. 그 독서를 잡아야 돼요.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은 논리적으로 좀 연습을 해야 된다. 요거. 여기서 따져보면 지금 아까 1컷이 85였죠. 그죠? 이걸 좀 보시면 좋은데, 6월 평가원이 지금 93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대부분 이제 맞추면 요 정도 선에서 한 90 정도에서 맞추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죠? 예, 그럼 이제 6월보다 어렵다. 이런 느낌을 보면서, 예를 들어서 집에서 푸는 모의고사라거나 영상을 통해서 푸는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어려우면 어떡하죠? 집에서 풀 때. 어려우면 어떻게 해요? 던져요. 예, 던지거나 멈춰요. 시간을. 그러니까 80분 딱 재고 풀었는데 중간에 이제 힘들면 멈춰요, 자기가. 자기가 멈추고 그냥 그 안 풀어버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예, 쉬엄쉬엄 풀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 거가 파이널은 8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점이었어요. 전부 다. 그 애들이 어렵다고 난리였거든요, 솔직히. 예, 근데 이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여기서 설명을 듣고 아 그래 뭐 이 부분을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도 요즘은 한 단계가 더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전에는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가라고 하면 갔거든요, 학원을. 이제 안 그렇더라고요. 이제 애들이 내가 알아봤어. 이제 SNS에서 뭔가를 다 본 거예요. 예, 봐가지고 내가 듣고 싶은 거 들을 거야. 대부분 집에서 듣죠. 왜 그럴까요? 귀찮아서 그렇죠. 솔직히 아이들은 나 혼자 할 수 있다고 날 믿어봐라고 하지만 아 혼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혼자서 영상을 보고 하는 것과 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얼굴 보고 호흡하면서 하는 것 중에 뭐가 더 효율적일까? 효율만 따져보면 뭐가 더 효과가 더 좋을까? 그건 답은 정해져 있지 않나요? 그죠? 예, 그러니까 효율적인 건 와서 하는 게 효율적이죠. 같은 시간을 들이더라도. 거기에 내가 첫 번째 항목으로 써놨습니다. 그 보시면 한번 보세요. 종이에 이거요. 부모님이 쓰는 것과 아이가 쓰는 게 달라요. 그죠? 예, 부모님은 돈을 쓰시지만 아이들은 뭘 쓰죠? 시간을 씁니다. 시간을 쓴다는 점에서는 다 똑같은 입장이에요. 모든 학생들이. 그죠? 예. 솔직히 말하면 시간이 좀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대치동 애들보다. 왜 그럴까요?
지방에서 좀 이렇게 대치동을 벗어난 지역의 친구들을 보면 희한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본인이 수시로 갈 줄 알아요. 희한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은 수시로 간대요, 대학교를. 근데 수시 통계 보신 적 있으시죠? 그죠? 서울대 일반 수시는 다 특목고 영재고예요. 그 비율 나와 있어요. 예, 거의 다예요. 거의 다. 그러니까 그거는 일반고에 열려있는 전형이 아니에요. 일반고에 열려있는 전형은 지균. 그거밖에 없어요. 지균도 대부분 다 서울 애들이 가잖아요. 그죠? 서울 애들 합격률이 더 높습니다. 합격률이. 그죠? 그럼 일반 그 지금 친구들한테 열려있는 건 대부분 정시거든요. 그죠? 그러면 강남 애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미 컨설팅을 통해서 다 알아요. 본인 상황을. 1학년 때. 너는 수시는 안 된다. 이걸 알아요. 일반고 애들은 다 그걸 알아요. 예, 그래서 1학년 때부터 정시 준비를 해요. 걔네들은. 방학 때부터. 근데 지역으로 오면 그렇지가 않죠. 대부분 3학년 때부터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강남에서 지금 정시 합격률이 높죠. 강남 지역 애들은 거의 다 정시로 가잖아요. 그건 걔네들이 원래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1학년 때부터 준비를 해요. 방학 때마다. 방학 때마다 수능을 합니다. 그렇죠? 아마 여기서도 그렇게 했다면 잘 간 거예요. 그걸 잘한 건데 어쨌든 지금 시간을 쓰는데 시간을 쓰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또 볼게요. 그러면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이와 공부를 안 하는 아이의 시간의 값어치는 어떨까요? 냉정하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이는 시간의 값어치가 비싸겠죠. 이해되셨죠? 지금 성적이 나오든 안 나오든 우리 아이는 공부를 하려고 그래요. 걔 시간은 비싸요. 아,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공부를 안 하는 애들은, 할 생각이 없는 애들은 걔 시간은 입시 차원에서는 좀 값어치가 떨어져요. 그죠? 그럼 우리 아이가 공부를 하려고 한다면 그 시간은 비싼 시간이에요. 그럼 그 시간을 어디다 써야 되냐 이제 되게 중요한 거죠. 이해되셨죠? 그죠? 근데 시간은 부족하단 말이에요. 왜 부족하냐? 요거 한번 따져볼게요. 경쟁자는 누군지는 아시죠? 누구예요? 경쟁자 누구예요? 내년에. 재수생이요? 재수생 중에서. 아, 정해져 있어요. 시대인재들이에요. 정해져 있습니다. 시대인재입니다. 그러니까 시대인재 표본이 굉장히 많은 표본이에요. 거기 한 4,000명, 5,000명 되거든요. 최상위권 애들 중에 4,000명, 5,000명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 그거는. 그죠? 예. 시대인재가 굉장히 유리한 게 뭐냐면 이 안에서 어느 정도 표본이 나와요. 상위권 표본 굉장히 독특한 집단이에요. 그죠? 옛날에 종로학원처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죠? 이 안에서 다 보이기 때문에 학원 분위기 자체도 냉정합니다. 냉정해요. 왜냐하면 경쟁자가 눈앞에 보이니까. 얘가 졸면 그렇게 좋아요. 그죠? 진짜요. 얘 조는 거 깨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시대인재들.
얘 졸면 경쟁자 깨워주는 거니까. 깨울 수가 없어요. 진도만 계속 나가야 돼요. 애들이 냉정해요. 쉬는 시간에도 안 떠들어요. 왜? 공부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냉랭한 분위기가 그냥 끝까지 간단 말이에요. 선생님들은 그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되게 좋아해요. 그런 분위기를. 냉정하게. 그죠? 그래서 시대인재들을 이겨야 됩니다. 그럼 그쪽에 이제 아이들과 좀 같이 경쟁을 하는 그 콘텐츠로 보면 되겠죠. 그죠? 예, 같은 콘텐츠로 경쟁한다면 아마 객관적 자기 위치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 단순해요. 얘네 평균보다 높나 낮냐. 이제 그걸로 보는 게 굉장히 쉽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남은 시간은 얼마나 되느냐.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정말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은 부족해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없어요. 내년 수능에 성적이 나와야죠. 그죠? 예, 그건 동의하시죠? 언제까지요? 언제부터? 언제부터 나와야 될까, 늦어도? 그 9월 평가부터 나와야죠. 그럼 남은 10개월 중에 2개월 빼야죠. 그럼 8개월이네요. 그죠? 8개월이죠. 8개월 중에 내신 빼야죠. 그럼 몇 개월이죠? 6개월 남았네요. 그죠? 근데 6월 달에 나오는 게 좋으세요? 9월 달에 나오는 게 좋으세요? 성적이. 6월 달이면 4개월 남았어요. 근데 이거를 인지를 안 해요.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 고3 애들이 시작을 할 때 시간이 많다는 생각을 해요. 시행착오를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내년 같은 경우에 시행착오가 허용이 안 되는 해예요. 그건 아시죠? 그죠? 예, 내후년은 시험이 완전 바뀌기 때문에 그게 생각보다 크거든요. 네, 그래서 내년에 마지막으로 재수하는 애들이 꽤 많을 거예요. 예, 바뀌기 전에 재수하겠다 이런 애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죠? 삼수하는 애들도 많을 거고. 그죠? 이제 그 상황입니다. 의대 정원도 줄었어요. 사실상 이건 뭐 지나간 얘기지만 올해 수능 본 애들이 운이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처음 봤어요. 그런 애들은. 왜 그러느냐? 올해는 재수생이 많이 없었거든요. 뉴스에서 보셨죠? 재수생 많이 없었다. 왜 없었는지 아세요? 예, 의대 정원 작년에 가서 그래요. 작년에 2,000명 늘렸잖아요. 그래서 걔네가 원래 시대인재 올해들이에요. <laughs> 건대 화공간대 의대를 붙었대요. 작년에. 와닿죠? 걔 재수할까요? 아유, 하늘의 중계인데 안 하죠. 그죠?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안 한 거예요. 그래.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유력한 경쟁자들. 그러니까 의대 정원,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재수하는 욕망이 뭐냐면 시험을 바뀐다 안 바뀐다 부수적인 거예요. 시험이 바뀌어도 재수를 한단 말이에요, 애들이. 의대를 가고 싶으면. 근데 작년에 이제 그게 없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올해는 그랬는데 뭐 그건 지나간 얘기니까요. 그렇다고 뭐 아이가 뭐 일찍 태어날 수도 없는 일이고, 그죠? 이제 태어났으니까 지금 해야 되는데 내년 같은 경우는 경쟁이 돌아올 겁니다. 근데 어쨌든 뭐 이게 결론은 그래요. 그러니까 실질 경쟁률은 똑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는 애들끼리 붙는 건 똑같으니까 그냥 그 열심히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남은 시간이 지금 6개월, 맥시멈 6개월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 안에 실전에 투입해도 될 정도의 능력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압축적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양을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왔을 때 얼마나 효율적으로 내가 내 시간을 투자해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아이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투자를 할 때 어디에다 투자를 해야 돼요? 수익이 확실한 곳에 투자를 해야죠. 그죠? 예, 수익이 확실한 곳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게 제일 중요한 게 강의랑 콘텐츠예요. 어떤 자료를 푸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예, 그래서 왔을 때 이제 이것만 풀고도 확실히 효과가 나게끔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일단은 시험이 어떻게 바뀌었냐라고 하면 뭐 이거는 뭐 재작년부터 바뀐 건데 딱 봐도 보이시죠? 뭐가 바뀌었는지. 시각적으로 뭐가 보이세요? 선지 길이가 길어졌죠. 그죠? 이것만 가지고도 변별력 확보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평가원은. 왜냐? 애들이 긴 문장은 못 읽으니까. 이해되셨죠? 예, 긴 문장을 잘 못 읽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세 줄 정도 넘어가면 이거 자체가 걔네들은 난이도예요. 이렇게 돼 있고, 이제는 지문 속에도 4줄짜리, 5줄짜리 문장이 들어가요. 예, 못 읽으니까. 예, 뭐 그것만 가지고도 됩니다. 그죠? 우리 때랑 달라요. 지금 우리 세대에서는 교과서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죠? 교과서 수업 때 봤나요? 안 봤나요? 학교에서? 봤죠? 예, 주번이 일어나서 읽고. 예, 우린 다 같이 읽었잖아요. 낭독을 했잖아요. 그죠? 언제부터? 중학교 때부터. 근데 지금 애들은 낭독이 없어요. 교과서를 안 다뤄, 학교에서. 왜? 애들이 인강으로 다 들으니까. 인강은 다이제스트예요. 그러니까 국어 교과서 읽는 것도 중요한데 어디 교과서 읽는 것도 중요하냐면 사회 교과서 읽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사회 교과서 안 읽잖아요. 안 읽잖아요. 애들 다이제스트로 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교과서 문장 자체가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그걸 고3 때 막 겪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뭐 대단히 어렵냐? 그렇진 않아요. 이제 그 익숙해지면 되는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문장을 주로 보느냐가 중요하죠. 겨울방학 때 어떤 문장을 보느냐 이런 게 되게 중요하죠. 예, 그리고 이런 유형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예상도 해야 되는데 지금 딱 다른 게 여기는 그림이 하나, 여기는 그림이 5개. 그죠? 예, 요런 것도 가능한데 왜 가능하냐면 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최근에 사설 문제는 이런 거 없어. 풀어본 사람들 알 거예요. 사설 문제 이게 없어요. 없어요, 이런 문제가. 그죠? 예, 근데 요거 제가 뭐 갖고 온 거냐면 평가 문제 갖고 온 거예요. 실제로 냈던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평가원이 지금 2000년대 중반 거 유형들을 자꾸 내고 있어요. 지금. 아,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무슨 교과 중심이라고 했죠? 그죠? 그럼 지문 난이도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이번에도 EBS 연계 많이 했던데요. 지문 난이도는 다소 떨어지겠죠. 그럼 난이도가 떨어지나요? 어디서 난이도 올릴 것 같아요? 그죠? 당연히 문항에서 올리겠죠. 문항에서.
문항에서 난이도 올리겠죠. 그럼 문항을 갖다 뭐 되게 말을 꼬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평가 말을 꼰 적 없습니다. 애들이 꽈서 이해하는 거지. 그죠? 예. 애들이 그냥 자기가 꽈서 이해하는 거예요. 그 평가원은 직구밖에 안 던져요. 변화구를 안 던져요. 예. 근데 애들이 꽈서 이해하는 게 왜 그러냐면 엉뚱한 데서 엉뚱한 훈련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신에서 말장난 같은 거 풀다가 이제 그걸 말장난으로 이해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평가원 그 정도로 치사하지 않아요. 예, 교수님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걸로 낸다? 선지 길이가 길어지거나 제가 봤을 땐 유형이거든요. 예, 근데 평가원이 신유형 개발을 안 한다고 그랬어요. 안 한다고 하는 건 뭐냐? 기존 유형을 갖다 쓰겠다. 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측하는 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도 같이 풀어요. 이런 것도 골라가지고. 요거 한번, 이거는 뭐 문항이니까 따로 한번 해볼게요. 요 문장 한번 읽어보세요. 렌즈의 큰 시야의 사각지대 줄이지만 상해위험 발생시킨다. 자, 이걸로 문제 낼 거예요. 이 문장 잘 읽으세요. 이걸로 문제 낼 겁니다. 이걸로 문제 풀 겁니다. 이 문장이 눈에 들어오시나요? 안 들어오시나요? 머리에 잘 들어오세요? 정말요? <laughs> 이걸로 문제 풀 거예요. 이거 지문에 나옵니다. 문제로 나옵니다. 이거. 렌즈의 큰 시야가 사각지대 발생시킨다. 머리에 딱 입력되셨어요? 네. 잘 안 되죠? 왜 그런지 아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걸로 문제 낼 겁니다라고 하면 이 문장을 외우죠. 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 사실이. 뭔가 굉장히 왜곡이 돼 있어요. 지문을 왜 읽죠? 예, 지문을 왜 읽냐고 하면 대부분 문제 풀려고. 문제 풀려고. 그죠? 그러면 이 지문은 문제를 풀기 위한 지문이네요. 그럼 문제에 나올 수 있는 것들은 다 외워야겠네요. 머릿속에. 그래야지 문항에서 왕복을 안 하겠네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지문을 읽으면요, 이상하게 지문을 읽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 있을 거예요. 엄마 나 이 지문 이해 못했어라고 하는데 보니까 난 이해가 가요. 아니 이걸 왜 이해를 못해? 아니 걔는 이해를 한 게 아니고 문제를 답을 맞춰야 되니까 이거를 답 맞히는 식으로 지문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뭐도 하냐면 선지에서 올라가고 막 그딴 짓도 해요. 이상한 행동들을 하죠. 그죠? 그게 왜냐하면 문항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아니에요. 지문은 그냥 이해하는 거예요. 지문을 이해하는지 보려고 문제를 내는 거지. 근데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 사설 문제들 중에서 지엽적인 걸 내요. 막. 그 지문 글이랑 관계없는 아주 세부적인 걸 낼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얘들이 그런 거 보다가 이제 지문이 왜곡되는 거예요. 예. 평가원이 그렇게 내질 않거든요. 평가원에 나오는 정보들은 어차피 이 지문을 정말로 제대로 이해했는가 그거 갖고 문제를 내거든요. 이해되셨죠? 지문 자체. 그래서 애들이 지문 안 읽힌다면 저는 뭘 얘기하냐면, 야 그러면 이 지문 자체 문제랑 떼고 그냥 지문만 읽어 그냥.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지문만 읽어, 지문만. 문제 생각하지 마. 지문 분리해서 읽어. 이거 하면 되게 많이 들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나서 지문 숙지하고 나서 문제 풀어봐. 이게 분리해서 하면 되게 도움 많이 됩니다. 실제로. 그 글 자체를 보면 생각해 보세요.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이게 지금 이 박스 안에 요 있는 거 몇 자 되지도 않는 걸 왜 못 읽지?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그죠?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도대체 요 박스 안에 있는 그 1600자 그걸 못 읽어서 애가 시험 못 봐 말이 되나 이게? 이런 생각을 잘 아이들한테 얘기하거든요. 풀어보라고. 근데 글 자체는 이해를 해요. 근데 세부적인 걸 머리에 못 넣을 뿐이지. 근데 세부적인 걸 넣어야 되느냐? 그렇지가 않거든요. 왕복이 문제가 아니에요. 헤매는 게 문제지. 아, 이거 좀 뉘앙스 이해하시면 좋은데 잠깐 볼게요. 요거를 제가 뭘로 가르치는 거냐면 지금 이제 본질 한번 보셔야 돼요. 상관관계라는 걸 가르쳐요. 비례 반비례. 그죠? 비례 반비례. 네. 활성성분 원자가 많을수록 촉매활성이 높아진다. 무슨 관계죠? 정비례, 비례 관계죠. 비례죠. 예, 요거 평가 문제입니다. 이거 실제로. 자, 여기 비례가 있나요? 그 시야각이 커질수록 사각지대는 줄어들고 왜곡은 커진다. 그러니까 반비례 비례죠. 이렇게 읽으면 이 정보는 잘 들어와요. 눈에. 잠깐만요. 여기서 어떤 과목이랑 좀 비슷해 보이지 않으세요? 수학이랑 좀 비슷하죠. 이거를 가르쳐요. 독서 교과서에서. 그러니까 교과서에 교과 개념이 있어요. 상관관계 파악이라는 교과 개념이 있어요. 이걸 가지고 교과서에 써놓고 이걸 가지고 읽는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관관계 모르는 애도 있어요? 없죠. 근데 뭘 모른다? 여기다 상관관계라는 걸 적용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보를 간단하게 정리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에 이제 외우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 아이가 만약에 수학은 되는데 국어만 안 된다 라고 하면은 아마도 국어 공부를 이렇게는 안 했을 것 같아요. 국어는 뭔가 달라. 이렇게 했을 것 같죠. 그죠? 예, 이런 겁니다. 뭐 이거는 뭐 고전소설에도 있다는 얘기인데 지금 시간 관계상 좀 어렵고요. 그러면 개념은 얼만큼이냐? 얼만큼일까요? 개념은? 제 개념서입니다. 제가 이 사이즈를 정말 좋아해요. 요거죠. 아니 뭐 개념서가 저렇게 작아? 개념서가 작아야죠. 개념이 적은데. 얼마 안 된다는 소리예요. 얘네들이 해야 될 개념이 얼마 안 됩니다. 이걸 못해요. 혹시 저거 기억나세요? 그 저 하늘색 책인데 영어 책이에요. 떠올려 보세요. 학창 시절에. 하늘색 책인데 영어 책인데 한자 써 있어요. 성문종합영. 요새 보나요? 그죠? 개념서가 두꺼운 건 그거랑 좀 비슷해요. 개념서는 수능 시험이라는 게 보통 그래요. 지금 영어도 그렇고. 옛날에 학력고사는 이만큼을 가르쳐서 이걸 다 외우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수능 시험은 요만큼을 가르쳐서 여기서 문제를 내는 거예요.
적용 문제를 내는 거예요. 이거로 공부하는 게 수능입니다. 본질적으로. 그러니까 적용이에요. 적용적 사고. 그러니까 이건 끝이 없어요. 공부가. 끝이란 개념이 없어요. 계속 적용하고 낯선 상황에 적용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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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게 수능의 본질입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그러면 여기에 맞는 걸 풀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한다는 거는 얼마나 이런 게 적용이 잘 되고 뭐라 그럴까요? 수능적인 원리가 딱 적용된 콘텐츠를 풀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드립다 어려운 것만 풀게 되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부족한 시간에. 예. 그럼 그런 것들은 기출문제가 제일 좋죠, 당연히. 그죠? 근데 기출문제만 풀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기출문제보다 좀 어렵게 해야 돼요. 그럼 그런 것들이 적용된 문제를 만들어야겠죠. 그죠? 만드는 원리 아시죠? 예를 들어서 이번에 독서 지문 있었는데 이번에 법학 지문 있었죠. 그죠? 그게 이제 오답률 1위인데 법학 지문은 법대 교수랑 국문과 교수가 만들죠. 그죠? 그럼 저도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저도 법학 박사랑 저랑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해야만 글이 나와요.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저는 그 정도 지식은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도 과학 지문이 오답률이 또 높았는데 과학 같은 경우에도 뭐 생명과학이다. 그럼 생명과학 박사학위 소지자와 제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저는 문학 문제는 너무 당연하고 문학 문제는 제 동기들이 다 박사인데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독서 부분이 그렇게 만들어져야 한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스스로 진행한다는 거 자체가 예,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문제를 만들어서 애들한테 적용을 한다. 이런 거고 뭐 지금 빨리 끝내달라고 해서 <laughs> 예, 끝내는데 일단은 확실히 이제 그런 문제들이 계속 시즌마다 적용이 돼야 되고요. 그죠? 매번 애들한테 맞춰서 가야 돼요. 현장을 외운다. 현장에서 모의고사 보거든요. 그러면 애들이 이제 약점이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맞춰서 문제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렇게 했어요. 이번에도 파이널 문제 풀 때 제가 10개월 동안 만들어요. 10회분을. 10회분을 만들어 놔요. 그래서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이제 애들이랑 시험 보면서 조금씩 고쳐 나가요. 저는 그게 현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들어가는 데이터는 점수 데이터도 있지만 주관적 데이터도 있어요. 저랑 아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 뭐가 약한 게 나오거든요. 저는 그래서 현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해되셨죠? 예. 제가 보여드릴 게 많았는데 지금 예, 뒤에 선생님이 좀 대기를 하셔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거는 제가 영상으로 또 올릴게요. 예, 감사합니다.